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안녕.
여보세요?
진짜 딜 믿고 뺐어.
오케이 오케이. 너무 착해요.
여보, 오케이.
애쉬도 잘하던데.
뭐야?
뭐 안 되면은 이따가 원탱으로 가자. 뭐 마, 사실 마음에 드는 거 해야 되는 거야. 가자 형들. 한번 가볼래? 나이스. 너무 잘했어.
어, 힐, 힐. 하나 잘라.
아세이 빠세이 머가리 머가리. 오케이.
안녕.
어, 트레 잘하네.
트레 잘하네. 트레, 트레가 잘했고 애쉬도 킹보리도 잘 들어갔어.
뒤에, 뒤에 뭐.
아 까비. 뭐야 이게. 나 망치 있거든? 나 힐 밴. 나 힐 밴이야. 나 힐 밴이야. 힐 좀 줘야 돼. 아 까비.
어, heal, heal, heal. Heal이 없네. 집 갔다 와야.
자, 아이고 완전히 빠지면 안 됐지. 비벼줬어야지.
훨씬 낫네.
이게 뭐야 이게. 까비 까비. 다시 가자 다시 가자.
어, 먹어, 저거. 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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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메. 위메 너무 아프다.
위메 나왔다.
다시 싸워볼까?
가자.
간다.
내가
딱 미쳤어.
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아 이 새끼 존나 잘하네.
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.
훨씬 낫네.
가자 가자 가자.
어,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어, 위메 잘, 이 층에 위메 잘라야 돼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싸워볼까?
나 라인 메인탱 메인탱부터 메인탱부터 제발 힐 좀. 메인탱 힐 좀.
다 됐어.
고마워.
다시 가볼까?
진짜 그럴 수 있어. 원래 펄스는 전단지용이야.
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.
집결하세요.
나 뒤졌다, 나 뒤졌다. 오케이, 안 뒤졌다. 오? 오케이.
오유. 힐 어디 갔어?
다시 나도, 나도. 피 영이야. 피 영이야.
자, 어디까지 좋아?
아, oh my god, oh my god.
아, 망치 입고 가야 돼. 비벼줘, 좀만 비벼줘. 와, 지렸다, 트랙 지렸다.
오케이.
아, 그럴 때 있어, 그럴 때 있어. 그럴 때 그냥 실력이라고 하는 거야.
저 뭐 위메 잘라야 된다, 위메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, 이거 말도 안 돼. 아, 제발.
어우, 탄다, 탄다, 탄다. 먹어, 먹어. 루시오, 루시오. 지금 불안 타는 사람 누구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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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게 몸을 바쳐서 희생한 사람이다.
점수 일 대 영.
오, 실력이야, 실력. 잘했어.
안녕.
아니야, 아니야, 실력이야.
아까 그 펄스 내 지뢰 밟고 터진 거야.
반가워.
아, 밟고 터졌어? 오, 지뢰 좋은데. 오, 일부러 노린 거 지려버리고. 예.
치료 좀 부탁해요.
일로와, 새끼야!
훨씬 낫네.
아.
심해 짤.
거점 점령 중. 좋았어. 의사 선생님,
오, 트레 잘해, 트레 잘해.
방어구를 드릴게요.
<laughs> 나이스.
다시 싸워볼까? 안녕.
어이구.
루이지님 단판 듀오? 단판 듀오 할래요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 망치 있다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이 팀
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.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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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치료해줘요. Hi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아씨, 다음 판에 적으로 만나는 거 아니야, 씨.
제가 지켜드릴게요.
<laughs> 어 그럼 님이 우리 쓸어버릴 거잖아요.
봐주지 않는다.
이번엔 이번엔 뽕검으로 막자. 오케이, 그냥 막았네. 너무 잘하지 마. 우리 뽕검도 한번 보게.
자, 빠르게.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시스템 정상 메뉴 느껴본 적 있어?
궁극의 현실이.
다들 잡았어.
집결 받고 싶어, 집결 받고 싶어, 집결 받고 싶어.
맥크리 맥크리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마가리.
디바 디바.
네.
뭐냐 이거. 땡 리스폰 개꼬이 끝났네 끝났네.
그대로 누워있어. 반가워.
어, 나 따라하네, 이 새끼.
초대할게요 트레님.